한 해가 시작되면 우리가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고 또 새롭게 마음을 다지면서 실천을 하게 됩니다. 새해 결심이 작심삼일로 끝나게 되면 나에 대해서 또 실망하고 또 후회하기도 하죠. 근데 우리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구정 설날이 있기 때문이죠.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부터 새롭게 출발할 수 있어. 이렇게 새롭게 다짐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누구나 인생의 중요한 문제와 갈림길 앞에서 긴장을 많이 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첫 출발은 잘했는데 다음 단계에 무엇을 해야 될지 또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답이 보이지 않을 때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기다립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지 아니면 나의 의지와 나의 뜻인지 헷갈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잘 알지 못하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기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이 직장과 저 직장 중에 어디에 들어가야 하겠습니까? 물론 행복한 고민이긴 하겠지만, 하나님, 이 남자와 내가 결혼해도 되겠습니까? 평생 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결혼해서 살아보니 너무 힘듭니다. 이 여자와 헤어져도 될까요? 하나님, 이사를 하려고 하는데 이 지역으로 가는 것이 맞을까요? 저 지역으로 가는 것이 맞을까요? 어느 지역으로 이사를 가야 내가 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새로운 사업을 구상 중인데요. 이 사업 시작하면 대박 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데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선택사항이 너무 많아서 괴로울 때가 있어요. 차라리 시험 문제처럼, 사지선다형 문제처럼 네 개 중 하나를 선택한다면 그래도 쉬울 텐데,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무엇을 선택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유선생의 도움을 받고 답을 얻으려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선생은 유튜브라고, 궁금한 것에 대해서 찾아보면요, 유튜브에 수많은 전문가, 준 전문가, 또 유경험자들이 이렇게 하십시오, 이쪽 방향으로 가십시오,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해줍니다. 그것도 무료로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또 요즘은요, 챗 GPT를 통해서 질문을 입력하면요, 수만 가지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답을 정말 빠르게 이렇게 내어줍니다.
근데 이 챗 GPT가 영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 그런지 한글로 물어보면 종종 엉뚱하고 틀린 답을 가르쳐주기도 합니다만, 아무튼 그렇게 우리는 어느 정도의 도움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과연 그 선택이 행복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실패와 아픔으로 이어질지 거기에 대해서는 확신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늘 기도하지만 어떤 길인지 어떤 방향인지 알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차라리 하나님께서 뭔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가야 할 방향에 무지개를 띄워주신다든가, 아니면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볼 수 있게끔 비둘기를 확 날려주신다든가, 아니면 주님의 음성이 직접 내 귀에 들려오면 좋겠는데 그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시편 말씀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거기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인도하시느냐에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 진리로 훈련받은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4절과 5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내가 매일 읽고 묵상하고 순종의 훈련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윗은요, 평소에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했습니다. 그 말씀 붙잡고 노래를 만들고 찬양했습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정말로 쫓기는 상황, 죽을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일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해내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이죠. 그러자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깨달았어요. 또 8절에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방향이다, 저 방향이다, 이쪽으로 가라, 저쪽으로 가라, 이렇게 인도하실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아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본능적으로 알고 깨닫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손흥민 선수가 정말로 빡빡한 일정과 또 훈련을 다 소화하면서 실제 경기에 나서서 아주 멋진 골을 많이 넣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축구를 잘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 어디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이라고 합니다. 거기에서 손흥민이 득점왕이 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 것일까요? 너무 궁금합니다. 정말 세상에 축구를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어떻게 득점왕이 되었을까? 여러분, 손흥민 선수가 지금 경기장에서 막 뛰고 있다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골 찬스가 났습니다. 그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감아차기를 할 것인가, 아니면 돌아 들어오는 그 선수를 보고 패스를 할 것인가, 아니면 계속 달려가다가 공이 이쯤에서 패스되어 오면 툭 차서 골을 만들 것인가, 어떻게 그 순간 결정할까요? 벤치에서 감독이 흥민아, 이쪽으로 차라, 저쪽으로 패스해라, 이렇게 소리 지르면 그걸 듣고 아, 그렇게 해야 되겠다 결정하고 그렇게 움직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순간 본능에 따라서 본인이 직접 판단해서 움직여야 됩니다. 감독이 다 일일이 그 순간 결정해 줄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 무슨 얘기냐? 평소에 엄청난 훈련을 통해서 이 몸과 머리가 본능적으로 골에 반응하게끔 만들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볼을 잡았을 때에 빠른 판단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이뤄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훈련의 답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께서 이쪽이다 저쪽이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음성이 들려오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에요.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훈련받은 우리가 영적인 본능이 살아나서 그 순간에 결정하고 움직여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다윗은요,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내가 훈련 받겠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1대1 제자 훈련을 하면요, 각 챕터마다 각 장마다 성경 암송 구절을 해야 됩니다. 또 주일 설교를 메모하는 그런 숙제도 있고요. 매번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한 것을 삶에 적용하는 그런 숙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반자와 만나면요, 이런 이런 숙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숨이 탁 나오죠. 너무 귀찮고 하기가 싫습니다. 내가 학교 다닐 때에도 숙제를 별로 안 한 사람입니다. 근데 내가 제자 훈련을 하면서 이 숙제를 꼭 해야 되겠습니까? 넘어가면 안 됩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 훈련이 안 되는 거예요. 성실하게 매주 숙제를 하면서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해야 나중에 이렇게 간증을 하게 됩니다. 아, 정말로 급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암송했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 말씀이 나를 위로했고요. 그 말씀이 나의 갈 길을 결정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 진리의 말씀으로 훈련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고 중요한 결정 타이밍에 영적인 본능으로 결단할 수 있는 거예요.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움직이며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분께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9절과 10절 말씀을 보니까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아멘. 여기서 온유한 사람, 온유한 자 이렇게 나오죠. 우리가 온유한 사람 하면 성격이 온순하고 착하고 순종적인 사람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한 사람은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께 길들여진 사람을 말합니다. 자기 힘이 있고 주관도 있고 능력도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네 하고 순종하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골 가서 소를 보면요, 힘이 얼마나 세고 고집이 셉니까? 그런데요, 주인이 한마디 하면요, 거기에 따라서 움직여요. 이리야 워 하면 그 말에 따라서 멈추기도 하고 움직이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온유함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힘이 있지만, 자기 능력이 있지만 하나님 말씀에 길들여진 사람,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온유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복잡하고 특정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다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 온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경에는 몇몇 가지 예만 나와 있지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굉장히 복잡한 상황과 문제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다 받을 수 있을까요? 올해 연봉 인상과 승진을 위해서 하나님 부탁합니다. 네, 더 좋은 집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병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데 내 병이 완전히 치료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렇게 나를 도와줄 병원이 어느 병원인지 꼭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다른 영역에서 나의 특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그 기도를 멈춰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불순종부터 다뤄야 된다는 거예요. 야고보 사도는요, 구하려고 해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 내 힘과 능력이 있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면 네 하고 순종하는 하나님께 길들여진 온유한 사람, 그 사람의 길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인도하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밝혀주신 것, 이 성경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온유한 자가 되었을 때 다양하고 특수한 삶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소가 밭을 갈아야 되는데 주인의 음성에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밭을 갈지 못하는 거예요. 평소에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만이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3절 말씀에 보니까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그랬습니다. 여기서 바라다라고 하는 말은요, 하나님 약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아서 기다리는 상황을 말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이루어질지 몰라서, 언제 이루어질지 몰라서 지금 답답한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요, 끝까지 하나님 약속을 믿고 기다린다라는 것이에요. 솔직히 저는 좀 성격이 급합니다. 기다리는 것을 잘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의외죠? 예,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좀 성격이 급합니다. 특별히 음식점에 가서 음식이 나오지 않을 때 참지를 못해요. 음식이 늦게 나오면요, 왜 이렇게 안 나오나 이렇게 주위를 둘러봅니다. 우리 테이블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분명히 우리가 먼저 와서 주문을 한 것 같은데 저쪽이 먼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주방 쪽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우리가 먼저 왔는데 하면서 무언의 사인을 막 보냅니다. 식사 후에 뭐 급한 약속도 없어요. 근데 잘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은 같이 식사하기 위해서 옆에 앉아있던 우리 아내와 아이들이 동시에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빠, 곧 나올 거야. 기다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음식이 주문한 순서대로 나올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저보다 좋다는 것이. 근데 성격 급한 사람들은요, 잘 기다리지 못하고 에이 안 되겠다, 빨리 행동하고 나서 결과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확신 속에서 기다리는 것이 약속하셨으니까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 속에서 기다리는 것이 믿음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다 이쪽이다 저쪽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까? 사도행전 16장 말씀을 보면요, 성령께서 바울과 디모데의 사역을 어떤 상황과 문제와 초자연적인 그런 역사를 통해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바울과 사역팀이요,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성령께서 막으셨어요. 그래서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는데 거기도 문이 닫히게 됐습니다. 그것도 역시 성령께서 막으셨어요. 그때 바울은 꿈을 꾸게 되는데 마게도냐 사람이 이곳으로 건너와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는 그 꿈을 꾸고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구나 라는 것을 판단하고 이제 마게도냐로 건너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 그 고린도 교회가 다 이렇게 세워지게 된 것이었죠. 자, 그렇다면 그 말씀을 우리가 읽었을 때에 아, 우리도 상황이 딱 막히거나 성령께서 딱 막아주시거나 꿈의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구체적으로 인도하실 때까지 가만히 기다려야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인도하심의 수단을 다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결정 앞에서 성경 말씀을 자세히 살피고 묵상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또 교인들 가운데 영적인 선배들, 그분들의 조언을 구하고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이 기도하면서 각 결정의 장점과 단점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은사와 또 상황이 무엇인가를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제 빠짐없이 공급해 주실 것을 믿고 과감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요, 갑자기 음성이 들리거나 갑자기 빛이 비추거나 갑자기 무지개가 뜨거나 갑자기 숫자가 막 탁 나타나거나 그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읽고 순종하려고 노력하고 주님의 교회의 조언을 구하고 성령님의 조언의 어떤 귀를 기울이고 결정하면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가 되어서 내 길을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양은요, 목자가 필요합니다. 우리 각자의 의사결정과 판단이 내가 보기엔 굉장히 합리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어리석고 한계가 있는 잘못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잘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의 순간순간의 인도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잠언 3장 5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잠언 말씀을 보면요, 우리의 역할과 하나님의 역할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은 무엇이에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범사에 그분을 인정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내 길을 지도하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한다면, 안 좋은 결정을 내렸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도 말했듯이 하나님 먼저 신뢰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결정했다면 이제 그 이후에는 맡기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 약속을 의지하는 것, 그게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중요한 결정 상황 앞에서 꼭 기억하실 건 나는 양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선한 목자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제가 이런 결정을 내리려고 합니다. 최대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가능한 모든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 뜻을 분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신앙의 선배에게 조언도 구했고요. 개인적으로 작정 기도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결정을 통해서 나의 판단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나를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를 의지하겠습니다. 혹시 이것이 옳은 방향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그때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막아주시고 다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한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기도하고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두시겠습니까? 가파르고 위험한 곳에 두시겠습니까? 그것이 아니고 지팡이와 막대기를 사용하셔서 푸른 초장 맑은 시냇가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분의 은혜를 의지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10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인자로 번역된 단어는 하나님의 무조건적 사랑을 의미하는 헤세드입니다. 이 히브리어 헤세드는요, 사랑, 자비, 호의, 인애라는 여러 말로 번역이 되었는데요. 이 헤세드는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불변하는 사랑을 가장 잘 드러내는 그런 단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를 선택하실 때, 당신의 백성들을 선택하실 때 어떤 조건을 보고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큐티 잘하는구나, 그래, 내 백성. 기도 많이 하는구나, 내 백성 삼아줄게. 조건을 가지고 선택하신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 무조건적인 사랑에 의해서 우리를 택하시고 그분의 백성 삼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그 백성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래서요, 백성들이, 우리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죄를 짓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십니다. 왜요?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그분이 약속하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것을 뒤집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심판하지 않으시고 징계를 때때로 하십니다. 그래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헤세드예요. 그 사랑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기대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요, 막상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 못합니다. 조금 잘못하면 아이고 하나님 나에게 벌 주시겠구나, 하나님 좋은 길로 인도하시겠다가 아이고 내가 죄를 지어가지고 길을 막아버리시겠구나, 오해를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요, 복음과 정반대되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복음, 우리에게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겠다라고 결정하시는 것은 우리의 가치나 우리의 성과나 우리의 노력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따라서 결정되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너무나 사랑스러운 자녀로, 말 안 듣고 죄를 짓고 집 나간다고 하고 그럴 때도 있지만 징계를 통해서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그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시다, 늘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꼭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면요, 아, 내가 지금 잘못된 길로 가는 것 같기는 한데 하나님이 언젠가는 바로 잡아주실 것이다, 그걸 믿게 돼요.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가 반드시 우리를 따라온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어요. 우리는 사랑받는 자녀로서 그분의 집에 영원토록 거할 것이다 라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광야 같은 삶을 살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 거기로 인도해 주시고 나는 행복한 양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기도를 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는지 그걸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반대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그것을 이해하는 것이 먼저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어느 길로 인도하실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복의 길로 인도하시는가, 그걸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첫 번째 무엇입니까? 복습해 볼까요? 하나님의 도, 진리로 훈련받은 사람. 손흥민처럼 훈련을 열심히 한 사람이 경기장에 나가서 본능대로 그냥 골을 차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으로 훈련받은 사람이 영적 본능에 의해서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두 번째, 그분의 말씀에만 순종하는 온유한 사람이다. 자기 힘과 능력이 있지만 하나님께 길들여진 온유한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다릴 줄 압니다. 급하고 초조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지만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약속하셨으니까 하나님을 기다립시다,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무조건적인 사랑, 헤세드에서 발견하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본 사람, 그 사람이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주변에 보면요, 뭐 다 그런 것은 아닌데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도 그 마음속에 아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딨어, 그냥 자기가 열심히 하는 거지, 자기 인생을 자기가 개척하는 것이지, 뭐 하나님이 계속 인도해 주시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 생각은 어디서부터 나왔을까요? 하나님을 오해하는 데서부터 나온 거예요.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나를 오해하는 데서부터 나왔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뭔가 대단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없이 내 길을 개척하고 내가 정말 성공의 길로 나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대단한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누구예요? 양과 같은 존재입니다. 늘 실수하고 연약해서 넘어지고 방향 감각이 없어서 막 헤매고 혼자서는 풀을 찾아서 먹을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선한 목자가 필요하다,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나의 선한 목자 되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세상 사람들의 음성, 여러 가지 소음들을 듣지 말고 목자의 음성을 잘 듣고 순종하는 훈련을 통해서 영적인 본능으로 정말 중요한 갈림길에서 선택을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길이에요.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 주시는 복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승리를 경험하시는 올 한 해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